반갑습니다. 픽맨 스포츠입니다. 오늘 전문가들의 포인트 분석을 통하여 여러분께 정확한 분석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프로토 백이 회차 히로시마와 주니치의 경기 준비했습니다. 히로시마는 타마무라 쇼고 삼 승 방어율 사 점 구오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십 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타마무라는 요미우리 킬러로서의 투구도 많이 무너진 상태입니다. 그나마 홈에서 오 이닝을 나름 잘 버틸 수 있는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하는데 묘하게 타마무라 등판 경기에서 타선이 잘 터진다는 점이 포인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투수진 상대로 십 안타 무득점 완봉패를 당한 히로시마의 타선은 그야말로 변비 타격의 절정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특히 일 회와 삼 회의 찬스를 날려버린 건 너무나도 컸고 일 회 말에 나온 실책이 승부를 가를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래도 토코다의 칠 이닝 투구 덕분에 불펜 소모가 드류 앤더슨 한 명으로 끝난 건 다행스럽습니다. 주니치는 나카치 레이야 일 승 사 패 방어율 육 점 구오가 시즌 이 승에 도전합니다. 십팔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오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뒤 일 군에서 말소되었던 나카치는 삼 경기 연속 오 실점이 대단히 치명적이었습니다. 히로시마 상대로 첫 등판이지만 원정에 약하다는 문제가 이번 경기에서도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오가와의 투구에 막히면서 팔 회 말 터진 키노시타 타쿠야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주니치의 타선은 홈 경기의 타격 부진이 원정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진 편입니다. 게다가 히로시마 원정에서 최근 타격이 좋지 않다는 점도 고민거리입니다. 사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운영형 투수인 우에다 코타로를 불펜으로 돌리는 것 자체가 멍청한 짓일 것입니다. 코멘트는 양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타격의 부진이 상당히 심했습니다. 하지만 주니치는 원정으로 간다고 하더라도 타격이 살아날 가능성은 낮은 편이고 팔월 들어서 좌완 공략이 안되고 있는 중이기도 합니다. 게다가 나카치는 원정에서의 투구는 기대가 어렵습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히로시마 토요 카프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픽맨과 스포츠 전문 분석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픽맨은 각종 경기 분석 정보와 최적의 배팅 조합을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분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내 최대 정보 공유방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클릭 후 메시지를 주시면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픽픽픽 픽맨이었습니다.